비가 오면 비를 맞고 눈이 오면 눈을 맞고 모래바람 다시 불어와도 눈 감지 않는 돌하루방.
안녕하십니까. 진품명품 이상문 티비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상문 경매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 일월 십육일입니다. 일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오후 세 시부터 시작해서 네, 다음 주 월요일 일월 십구일이 되겠습니다. 일월 십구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에 마감을 합니다. 그때까지 최고의 가격이 나오신 분한테 낙찰이 되고, 또 저희들만이 운영하고 있는 방식이 있죠. 네, 시작가의 배 이상을 찍으시는 분하고 또 내정 가격에 근접하시는 분은 즉시 낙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좀 넉넉하게 이렇게 가격을 제시해 주시면은 네, 월요일까지 가지 않고 거의 토요일이면은 경매가 끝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좀 넉넉하게 이렇게 가격을 제시해서 이게 경매에 입찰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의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경매는 처음 제시했던 가격에서 하향 조정을 한다거나 입찰 가격을 제시해 놓고 가격을 지우신다거나 이러시는 분들은 저희들이 블랙리스트에 걸려서 다시는 저희 경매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제시한 가격에서 하향으로 조정을 한다거나 또는 네, 경매 입찰을 해놓고 지우신다거나 이러신 분들은 블랙리스트에 걸린다는 것을 네, 참고로 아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항상 안내 말씀드리고 있는 게 있죠. 저희 감정은 사단법인 한국고미술감정평가연구원에서 매주 화요일 날 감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정 종류는 뭐 고미술 부분이면 다 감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국 물건도 다 감정을 해드리고, 네, 그림, 글씨, 뭐 민속품, 또 도자기, 금속, 뭐 불상이라든가 전 품목 다 감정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집안에 가지고 계시는 물건 중에서 궁금하신 물건 네, 있으시면은 네, 감정 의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감정은 네, 감정료가 상당히 저렴합니다. 한 점당 십오만 원인데 부가세 십 퍼센트에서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 네, 아주 저렴합니다. 어느 감정기구보다도 또 더 정확한 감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감정위원들은 우리나라에서 손꼽을 정도로 유명하신 분들이 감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제가 있지 않습니까? 또 제가 있기 때문에 저희 감정은 정말 정확한 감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느 타 감정기구보다도 정확하게 나오는 감정기구는 사실 사단법인 한국고미술감정평가연구원밖에 없습니다. 저희 감정기구는 절대 비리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뭐 돈만 주면 뭐 감정을 진품으로 해준다든가 뭐 이런 경우는 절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네, 마음 놓고 네, 감정을 맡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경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네, 경매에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총 다섯 점입니다. 총 다섯 점에서 일 번부터 경매 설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 번입니다. 일 번은 국화꽃이 그렸죠. 이제 패랭이꽃 비슷하게 그렸죠. 패랭이꽃 비슷하게 그린, 네, 국화로 봐야 될지 패랭이꽃으로 봐야 될지는 사실 좀, 예, 어렵죠. 네, 그리고 양옆에는 복숭아, 네, 천도복숭아가 들어가 있죠. 천도복숭아가. 네, 그래서 천도복숭아가 양쪽에 들어가 있고 양쪽으로 또 패랭이꽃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어깨 부분, 이 부분에는 회자 문양이 돌아가면서 있습니다. 네, 상당히 이쁘게 생긴 병입니다. 네, 장식성도 있습니다. 네, 굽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관효삭이죠. 관효삭. 자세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세 좋고, 네, 어디, 네, 수리된 부분 전혀 없습니다. 수리된 부분 전혀 없고, 뭐 크게 눈에 보이는 그런 흠은 없습니다. 이런 부분에는 이제 때가, 때가 번져 들어가 있습니다. 때가 들어가서 그렇지 이런 게 무슨 흠이 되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네, 관효삭이고 경기도 광주 분원리에서 만드는 관효삭입니다. 병이 상당히 이쁘게 생겼어요. 크기도 아주 자그마하니, 네, 시대는 지금부터 약 한 백칠십 년 정도 관효삭이고, 시작가는 네, 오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시작가 오십만 원입니다. 다음 이 번 설명드렸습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순백자 유병, 조그마한 유병이죠. 이제 명기로 이제 사용됐던 거죠. 네, 명기로 사용됐던 거고, 네, 상당히 앙증맞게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이제 관효에서 만들어진 이런 작은 병들, 작은 병들, 이제 화장기라 그러죠. 화장기 보통. 네, 그래서 이제 유병으로 사용됐던 거고, 보통 이제 관효사기에서 만들어진 이 백자 유병, 백자 유병은 사실 가격이 상당히 많이 나갑니다. 상당히 많이 나가고, 네, 요거는 사실은, 네, 이것도 물론 관효사기입니다. 관효사기고 시대는 상당히 높습니다. 십오, 육 세기, 그러니까 십오 세기든지 십육 세기 요때 만들어진 겁니다. 관효사기입니다. 그래서 관효사기는 이 피부가 상당히 곱죠. 네, 색깔도 물론 좋지만은 피부가 상당히 곱습니다. 네, 굽 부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입술 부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입술.
깨진 데 전혀 없습니다. 금, 유곽하거나 뭐 이런 흠이 전혀 없습니다. 네, 시작가는 십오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시작가 십오만 원입니다. 시작가 십오만 원이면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죠. 네, 육백 년 된 겁니다. 육백 년. 네, 삼 번 설명드렸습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좀 특이한 병이죠. 분청자기입니다. 분청자기고, 이 분청자기에서 대개 이제 그, 어, 회청자, 태화문. 이 태화문은 상당히 귀하죠. 태화문이 사실 분청자기 시대엔 잘 안 나오는 거죠. 근데 이게 그 얼핏 보면은 상감 같은데 상감이 아니고 자세히 보게 되면은 이 원을 그린 것 같아요. 그래서 백토가 상당히 도드라져 있죠. 그래서 이건 상감이 아니고 요거는 그린 겁니다. 일종의 회청자 계열입니다. 또 태화문양이라고도 하죠. 시대는 지금부터 약 한 육백 년 정도. 네, 조선시대 초에 만들어진 겁니다. 조선시대 초에. 좀 특이한 병이에요. 특이한 병이라서 자칫하면은 가짜가 아닐까 이런 오해도 받을 수가 있는 그런 병입니다. 하지만 진품이 틀림없습니다. 그런 진품이 틀림없는 이유는 이런 부분은 멍들은 것 마냥, 산화가 멍들은 것 마냥 돼서 속으로, 속으로 흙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속으로 흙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게 몇 군데 이렇게 있습니다. 네, 입술 부분에도 보면 이런 부분에 이런 부분 보면은 예, 흙물이 들어가 있죠. 또 멍들은 것 마냥, 멍들은 것 마냥 이렇게 흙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런 걸로 봐서 이제 진품이 틀림없는 거죠. 저희 경매는 경매를 구경하면서도 공부가 많이 됩니다. 네, 그렇게 하시고, 네, 경매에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렸습니다. 이런 목 부분에도 보면은 약간 산기가 있습니다. 진품 틀림없습니다. 네, 시작가는 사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시작가 사십만 원입니다. 사십만 원에 백팔십만 원 해도 아마 가격이 쌀, 쌀 거예요. 예. 이런 병은, 어, 병, 이 주둥이 부분이 아주 넓기 때문에 이제 그 일본 사람들은 이제 도꾸리, 어, 정종을 그 따를 때 이렇게 쓰는 그런 그 이제 그 정종병. 일본 사람들은 도꾸리라 그러죠. 도꾸리. 네, 그런 걸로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시작가는 사십만 원입니다. 사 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어, 분청자기죠. 분청자기에서도 귀알문이라 그러죠. 귀알문. 네. 그러니까 귀알 붓으로, 아주 억신 붓으로 백토를 묻혀서 이렇게 바른 귀알 문양이라 그러죠. 문양이 예, 아주 재미있게 들어가 있어요. 지그자그로. 네, 굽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이제 십오 세기, 십육 세기 요때는 굽이 이렇게 상당히 높습니다. 굽이 병도 그렇고 항아리도 그렇고 굽이 좀 이렇게 높습니다. 이게 특징이죠. 이 귀알문 분청호의 흠은 사실 뭐 이런 거 큰 흠은 되지는 않습니다만은 요건 이제 가마, 가마에서 철분이 녹아서 떨어졌습니다. 가마에서 철분이 그 흙 속에 섞여 있던 그 철분이 떨어져서 이렇게 생긴 거죠. 네, 이 흠밖에는 없습니다. 이런 흠밖에는. 네, 입술 부분에도 약간 그 철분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 가마 안에서 어, 그 가마 흙이 녹으면서 거기서 철분이 떨어진 겁니다. 네, 오히려 이런 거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이제 이런 거 상당히 좋아하죠. 살이 떨어져 나간 게 아니고 다른 게 와서 이렇게 붙은 거, 이런 걸 갖다가 싸워서 이겼다 그래가지고 상당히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항아리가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네, 분청자기 귀알문, 네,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 붓으로, 억심 붓으로 백토를 바를 때 이렇게 지그자그로 이렇게 바르면서 아주 재미있게 만들었어요. 또 요즘 근대 화가분들이 그 단색화 하시는 분들이 붓으로 다 이렇게, 이렇게 긁어서 이렇게 만드는 또 그런 문양 같이 만들었습니다. 아주 재미있어요. 네. 조선시대 초에 만들어진 겁니다. 조선시대 초. 이게 이제 이 귀알문 같은 거는 십육 세기가 되겠죠. 네, 그래도 거의 한 육백 년 가까이 된 겁니다. 흠이 전혀 없습니다. 어디에 한 군데 뭐 떨어지거나 보수가 되거나 금이 가거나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네, 완전한 겁니다. 네, 시작가는 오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시작가 오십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 오 번은 흑백상감이죠. 흑백상감 초화문. 그러니까, 아, 꽃이 또 연꽃 모양 생긴 꽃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또 잎새 줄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잎새 줄기가. 어깨 부분도 흑백상감으로 연판문이 들어가 있고 또 밑부분에 굽부분에도 또 연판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상감으로 연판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상당히 그림이 꽉 차게 어디 한 군데 빈틈이 없을 정도로 그림이 꽉 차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림이 아주 꽉 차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중요한 거는 네, 흑백 상감 청자에서 이렇게 흑백 상감 청자가 이렇게 꽉 차게 들어가 있으면서 이만큼 큰 항아리가 없습니다. 아마 아, 시청자분들도 또 경매에 참여하시는 분들도 아마 이만큼 큰 흑백 상감 항아리는 아마 본 적이 없을 겁니다. 정말 귀한 겁니다. 엄청나게 귀한 겁니다. 아마 박물관에 가도 어, 이만큼 큰 흑백 상감 청자 호를 아마 볼 수가 없을 겁니다. 상당히 귀한 겁니다. 뭐 어느 정도 귀한 거냐 하면 아마 박물관도 이만한 국밥 같은 정도만 몰라도 그 외의 박물관에서는 아마 이만큼 큰 흑백 상감 또 이만큼 도안이 꽉 차게 들어가 있는 아마 이런 항아리는 아마 볼 수가 없을 겁니다. 굉장히 귀한 겁니다. 네, 얼마나 귀한 거냐 하면 일본에서 어, 조선 어, 명품들 그 전시, 전시하면서 아, 조선 명품을 전시할 때 그 전시 도록에 나와 있는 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네, 그 전시 도록을 복사한 겁니다. 전시 도록을 복사한 바로 이 항아리입니다. 이 항아리가 바로 이 항아리입니다. 거의 보물급이죠. 아마 이만한 보물급의 항아리도 아마 보기 드물 겁니다. 정말 이 정도면은 충분히 보물로 지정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네, 그만큼 중요한 문화재입니다. 네. 천, 천구백, 천구백사십일 년도, 천구백사십일 년도 도록입니다. 천구백사십일 년도에 에, 그 일본 사람들이 그 명품들 그 전시하면서 만든 도록입니다. 그 도록에 실려 있는 겁니다. 이, 이 물건이 바로 그 물건입니다. 상당히 아름다운 항아리고 또 형체 자체도 아주 잘생겼습니다. 소위 말하는 소로방가다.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얘기하는 소로방가다. 우리는 이제 양파 모양이라 하죠. 양파 모양. 양파 모양. 상당히 이쁜 항아리고 또 그림도 아주 꽉 차게 정말 잘 들어갔습니다. 네. 흑백으로 그림도 꽉 차게 들어가 있고 꽃하고 줄기하고 잎이 꽉 차게 들어가 있고 어깨 부분에는 연판문이 또 돌아가면서 있습니다. 큼직한 연판문이. 그리고 밑에 굽 부분, 네, 이 부분도 또 연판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중요 문화재입니다. 보물급에 속하는 거죠. 이 정도면은. 아마 이렇게 큰 흑백 상감 항아리는 아마 본 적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생긴 항아리는 정말 찾아보기, 찾아볼 수 없는 그런 항아리입니다. 정말 귀한 겁니다. 그만큼 상당히 중요한, 상당히 중요한 그런 항아리입니다.
아마 저희 경매에서 보면은 보고 나서 아마 다시는 볼 수 없는 그런 항아리입니다. 정말 귀한 항아리입니다. 뭐 요즘 뭐, 어, 청화백자, 병, 항아리 웬만하면 그냥 뭐 이천, 삼천짜리가 허다하죠. 하지만은 이렇게 흑백 상감청자 항아리로서 이만큼 큰 항아리가 사실 시작가 삼천만 원입니다. 삼천만 원인데, 시작가 삼천만 원인데 아마 이만큼 크면서 꽃이 꽉 차게 들어가 있는, 네, 이런 항아리는 아마 뭐 청화백자 어느 거하고 비교해도 아마 이게 더 아마 높이 평가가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사실 삼천만 원이면은, 시작가 삼천만 원이면은 굉장히 저렴한 가격입니다. 네, 요즘 웬만하면 뭐 웬만한 항아리, 어, 청화백자, 웬만한 항아리, 뭐 병 이런 거 사실 몇 개 하고도 안 바꿀 그런 그 흑백상감 화문호입니다. 흑백상감 화문호. 시대는 네, 십오 세기, 네, 십오 세기입니다. 시대는 네, 어디 뭐 보수가 되거나 금이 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네, 굿 부분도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입술 부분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수된 부분 전혀 없습니다. 네, 이 도자기의 흠은 네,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약 그 산화가 져갖고 꽃이 있는 부분이 아니고 꽃이 없는 부분에 산화가 져가지고, 어, 아마 좀 그, 아, 보기 싫었던 모양이에요. 약간 이렇게 문질렀습니다. 네, 약간 그 문질렀습니다. 이 흠 밖에는 흠이 전혀 없습니다. 다른 데는 흠이 전혀 없습니다. 네, 시작가는 삼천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삼천만 원에 배 해봐야 육천만 원밖에 안 되죠. 육천만 원 가지고 뭐 용항아리라든가 뭐 이런 청화백자 항아리라든가 이런 거는 뭐 얼마든지 살 수 있겠지만은 이런 항아리는 아마 일억을 줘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일억을 준다 하더라도 억을 준다 하더라도 아마 어디서도 구할 수가 없고 구경조차 할 수 없습니다. 네, 그런 항아리입니다. 네, 시작가 삼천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입니다. 네, 이것으로서 오늘 경매 설명 총 다섯 점의 경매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가 오면 비를 맞고 눈이 오면 눈을 맞고 모래바람 다시 불어와도 눈 감지 않는 돌하루방.